기역, 니은, 디귿은 원의 중심입니다. 큰 원의 지름이 이십사 센티미터, 작은 원의 지름은 몇 센티미터입니까? 그랬어요. 기역, 니은, 디귿 여기를 리을, 미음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가장 큰 원의 지름은 리을 미음이고요. 이십사 센티미터죠. 그리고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은 리을, 니은, 니은, 미음. 이건 반이니까 십이 센티미터겠죠. 근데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이 요건데 요건 또 작은 원의 지름이 돼요. 리을, 니은, 니은, 미음. 십이 센티미터. 그쵸? 그럼 작은 원의 반지름은 리을, 기역, 기역, 니은, 니은, 디귿, 디귿, 미음이 육 센티미터예요. 그럼 작은 원의 반지름은 몇 센티미터입니까? 육 센티미터죠. 그쵸?